아펠 선pick? 그냥 리신 박아.
내 여정이 날
헤이.
이건 기회야.
아이고, 욕해서 미안.
그대의 여정
어설프게 윗빨개 가지 않고 바로 mid 찌르기. 왜?
스스로의
mid플 빼놨거든. 바로 가는 거야 그냥. 라인 밀 수밖에 없어 루시안은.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대헷?
학살 중입니다.
대헷? 바로 블루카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mid 죽은 거는 오반데? 이거 mid 죽은 거는 솔직히 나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잘하는 정글 mid 죽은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쓰고 가서 솔킬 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니다.
용은 불꽃으로
저렇게 빼면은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미는 거야. 아, 이거 W 쓰는 거 기다렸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clears throat> 나 집 갈 건데요. 돈 많은데요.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Nice! 타워 맞을 때 딱 Q 쓰는 거 너무 이쁘고.
제압되었습니다.
Good job.
나이스 조냐.
상처는 단순히 흉터 이상이야.
이러면 용 바로 뛴다. 시간 잘 벌어주고.
내가 지금
쓰레쉬 보이고. 너 이거 라인 치는 거 맞니? 뒤질래 진짜? 뒤져라 그냥 넌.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어. 선. 이제 이선마 Q 4개 주고 이선마 라인 딱 여기서 홀딩 시켜주고 핑크 하나 깔아주고 와드 체크 돼도 상관없죠.
한 번뿐 조심스럽게.
그래서 잘하는 정글 핑크 먼저 지운다. 쓰레쉬 그랩 예상한다? 약간 캐니언 느낌 무빙. 맞아줘. 일부러 맞아주니.
제압되었습니다.
무기 따윈 필요 없어.
아, 미안해요. 나 방어를, 아, 나 이거 지금 1차원적이어서 방금 시야가 쏘리.
적을
이거 살만했는데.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을 이딴 식으로 해버리면 이거 진짜 답 없어요.
나이스!
어찌 그
내가 이게 딜리신이라서 금방 죽거든. 생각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론 진심으로 위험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뺏었어! 얘들아, 뺏었어! 형이 뺏었어! 뺏었어! 어때? 어때? 어때?
더블 킬.
어때? 어때?
처치했습니다.
끝났지 이러면. 야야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하세요? 날라가요? 여기
학살 중입니다.
무섭잖아. 이거 봐. 대치하고 있는 거 보기만 해도 무섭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날라가면 안 돼요. 안전 리신이라서.
포탑을 파괴.
요으로 가야 돼요. 감전? 못 지켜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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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 욕 먹을래.
더블 킬.
오케이, 꼭대기 밀었었네. 아, 몰랑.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야? 그럼 가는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나긴 하겠다. 나 몰라.
파괴했습니다.
아이씨, 소리를 안 들으니까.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뭐 캐리라고 하겠습니다. 예, 뭐 개 잘했죠? 클리드도 이거는 한번 보고 이거 살짝 뒷걸음 쳐야죠. 13-9 리신. 게임 푸는 거 지렸고. 클라이드 어때? 보고 좀 배웠냐 리신? 이게 1105점의 리신이야.